충격적인 사건이 국제정치경제학계를 뒤흔들었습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석학 교수가 이십오 년간 쌓아온 학문적 명성을 걸고 한국 연구를 선언한 것입니다. 학계는 경악했고 그의 동료들은 경력을 망칠 결정이라며 강하게 만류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한국에서 밝혀낸 연구 결과는 기존 학설을 뒤집으며 전 세계 학계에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국제 언론은 동양의 작은 나라에 매료된 학자라고 조롱했습니다. 그러나 한국에서 돌아온 그의 연구 결과는 전 세계를 경악하게 했습니다. 과연 그는 한국에서 무엇을 발견한 걸까요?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 구독을 해주시면 여러분이 로또 일 등 당첨이 될 겁니다. 해외 커뮤니티 레딧에 올라온 사연으로 제작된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에드워드 맥밀런입니다. 저는 하버드 대학교 케네디 스쿨 국제개발학과정 석좌 교수이자 글로벌 전략연구소 소장으로 이십오 년 이상 국제정치경제 분야에서 연구해왔습니다. 제가 어떻게 한국이라는 나라에 푹 빠지게 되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얼마나 놀라운 발견들을 했는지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아마 여러분도 깜짝 놀라실 거예요. 시작은 썩 좋지 않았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느 날 저는 학문적으로 꽤나 침체된 시기를 보내고 있었어요. 하버드 대학교 케네디 스쿨에서 국제개발학을 가르친 지 벌써 이십 년이 넘었지만 세상은 점점 더 복잡해지고 예측 불가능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그동안 연구해왔던 국제정치경제 이론들이 현실을 제대로 설명하지 못한다는 생각에 깊은 좌절감을 느꼈죠. 어느 날 제 수업을 듣는 한국인 학생 하나가 저에게 찾아왔습니다. 이름은 김지원이었죠. 똑똑하고 성실한 학생이었는데 그날은 왠지 모르게 좀 침울해 보이더군요. 무슨 일이냐고 물었더니 한국의 경제 상황에 대해 걱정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의 역사, 문화, 그리고 사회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는데 제가 그때까지 알고 있던 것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어요. 사실 저는 한국에 대해 잘 몰랐습니다. 그저 아시아의 작은 나라 정도로만 생각했죠. 하지만 지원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묘한 호기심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전쟁의 폐허에서 어떻게 세계적인 경제 강국으로 성장할 수 있었을까? 어떻게 그 짧은 시간 안에 민주주의를 이룩하고 세계적인 문화 강국이 될 수 있었을까? 마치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 같았죠. 그날 이후 저는 지원에게 한국에 대한 자료를 부탁했습니다. 그녀는 정말 열정적으로 저를 도왔어요. 경제 데이터, 역사 기록, 문화 콘텐츠. 그녀가 가져다 준 자료들을 보면서 저는 점점 더 한국이라는 나라에 매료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저는 중대한 결심을 하게 됩니다. 저는 학교에 안식년을 신청하고 한국으로 직접 가서 연구를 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주변에서는 모두가 말렸죠. 교수님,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한국은 아직 연구할 가치가 있는 나라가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마음을 굳혔습니다. 저는 제 직감을 믿었고 이 연구가 제 학문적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이라는 예감이 들었습니다. 혹시 그런 운명적인 만남이 있으셨나요?
평범했던 일상이 특별해지는 순간, 새로운 가능성이 열리는 순간 말이죠. 저에게는 한국과의 만남이 바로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만남은 저를 완전히 새로운 세계로 이끌었습니다. 한국을 떠나기 전날 밤입니다. 솔직히 약간 긴장되네요. 오십사 년 인생 동안 익숙했던 모든 것을 뒤로하고 미지의 세계로 떠나는 기분이랄까요? 마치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발견하기 위해 배에 오르던 심정이었을까요? 물론 저는 콜럼버스처럼 영웅적인 인물은 아니지만요. 아내는 제가 한국에 간다는 소식을 듣고 며칠 동안 말을 섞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지금껏 쌓아온 모든 것을 망치고 있는 거야. 아내의 눈에는 제가 마치 길 잃은 어린아이처럼 보였겠죠. 하지만 저는 멈출 수 없었습니다. 제 안에서 끓어오르는 지적 갈증을 외면할 수 없었거든요. 에드워드, 정말 가는 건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 자네는 하버드의 자랑이라고. 괜히 이상한 나라에 가서 시간 낭비하지 말고 하던 연구나 계속하게. 동료 교수 앨런이 저를 말렸습니다. 앨런, 자네도 알잖아. 내가 한번 마음먹으면 절대 굽히지 않는다는 걸. 게다가 내 안에서 무언가가 끊임없이 속삭이고 있어. 한국에 가면 엄청난 발견을 할 거라고. 자네의 그 직감 때문에 손해본 게 한두 번이 아니지. 이번에도 틀림없이 후회할 걸세. 후회하더라도 직접 경험해봐야 속이 시원할 것 같아. 앨런, 내가 돌아올 때까지 하버드를 잘 지켜줘. 그리고 혹시 내가 엉뚱한 짓을 하면 언제든지 날 말려줘. 앨런과의 대화를 마치고 저는 공항으로 가는 택시 안에서 창밖을 바라보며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앞으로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 과연 한국에서 제가 그토록 찾던 비밀을 발견할 수 있을까? 아니면 앨런의 말처럼 시간 낭비만 하고 돌아오게 될까? 수많은 질문들이 머릿속을 가득 채웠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 발을 내딛는 순간 저는 마치 시간 여행을 한 듯한 기분을 느꼈습니다. 십사 시간의 긴 비행 끝에 도착한 곳은 제가 상상했던 아시아의 작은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눈앞에 펼쳐진 건 마치 미래에서 튀어나온 듯한 초현대적인 공항이었습니다. 천장의 유려한 곡선, 깨끗하게 반짝이는 대리석 바닥, 그리고 어디서나 볼 수 있는 첨단 디지털 스크린들. 이곳이 정말 칠십 년 전 전쟁의 폐허였던 나라인가요? 저는 잠시 제 여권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여기가 한국입니다. 교수님, 환영합니다. 공항 도착장에서 저를 반갑게 맞이한 건 제 하버드 대학교 제자 김지원과 그가 소개해준 한국 가이드 박소연이었습니다. 두 사람 모두 밝은 미소를 지으며 저를 맞이했고 그 순간 낯선 땅에 대한 두려움이 조금은 누그러졌습니다. 인천공항은 십칠 년 연속 세계 최고의 공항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소연이 자랑스럽게 설명했습니다. 무료 샤워실, 수면실, 심지어 실내 정원과 박물관도 있답니다. 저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정말요? 공항 안에 박물관이라니. 네, 한국 문화를 소개하는 작은 전시관이 있어요. 시간이 되시면 잠시 둘러보실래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순간 저는 너무 지쳐 있었고 한시라도 빨리 호텔에 가서 쉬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제 첫 번째 실수였습니다. 나중에 알게 되었지만 한국인들은 손님을 극진히 대접하는 문화가 있었고 소연의 제안은 단순한 관광 코스가 아닌 진심 어린 환대였던 것입니다. 공항에서 서울 시내로 향하는 리무진 버스에 올랐습니다. 창밖으로 펼쳐지는 풍경은 계속해서 저를 놀라게 했습니다. 고속도로는 깨끗했고 차들은 질서정연하게 달렸으며 도로변에는 아름다운 조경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인상적이었던 건 버스 안에서도 완벽하게 작동하는 와이파이였습니다. 한국은 인터넷 속도가 세계에서 가장 빠른 나라입니다. 지원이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어디를 가든 무료 와이파이가 있어서 정말 편리해요. 저는 스마트폰을 꺼내 테스트해 보았습니다. 놀랍게도 다운로드 속도는 제가 하버드 연구실에서 경험했던 것보다 훨씬 빨랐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아, 이곳은 정말 디지털 선진국이구나. 버스가 서울 시내로 들어설수록 제 눈앞에 펼쳐진 도시 풍경은 점점 더 압도적이 되었습니다. 한강을 가로지르는 웅장한 다리들, 하늘을 찌를 듯 솟아오른 고층 빌딩들, 그리고 밤이 되자 도시 전체를 뒤덮은 화려한 네온사인들. 서울은 마치 뉴욕, 도쿄, 런던을 한데 섞어놓은 듯한 그러면서도 완전히 독특한 자신만의 정체성을 가진 도시였습니다. 저기 보이는 건 남산서울타워입니다. 소연이 창밖을 가리켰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보이는 건 경복궁이에요. 조선 왕조의 메인 궁전이죠. 바로 그 순간 제 눈에 들어온 것은 현대적인 고층 빌딩 사이로 보이는 전통 궁궐의 우아한 지붕선이었습니다. 그 대비가 너무나 극적이어서 저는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한쪽에는 삼성, 엘지 같은 글로벌 기업의 초현대적인 본사 건물이, 다른 한쪽에는 오백 년 역사를 자랑하는 왕궁이. 이것이 바로 제가 처음 경험한 한국의 이중성이었습니다. 호텔에 도착해 체크인을 마친 후 저는 창문을 통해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았습니다. 끝없이 펼쳐진 불빛의 바다, 그 속에서 반짝이는 한강의 물결, 그리고 멀리 보이는 산들의 실루엣. 그 모든 것이 너무나 아름다웠고 동시에 낯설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 어떤 모험이 저를 기다리고 있는지 알 수 없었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습니다. 이 도시, 이 나라는 제가 알던 그 어떤 곳과도 달랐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일찍 일어나 호텔 주변을 산책하기로 했습니다. 아침 공기는 상쾌했고 거리는 이미 활기찬 에너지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빠른 걸음으로 지하철역으로 향했고 카페들은 아침 커피를 찾는 직장인들로 붐볐습니다. 저는 용기를 내어 한 카페에 들어갔습니다. 메뉴판은 모두 한글이었고 저는 당황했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카운터에 있던 젊은 직원이 영어로 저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어서 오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 영어를 하시는군요. 아메리카노 한 잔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 카페에서는 디지털 결제도 가능합니다. 신용카드, 삼성페이, 애플페이 모두 사용하실 수 있어요. 저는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작은 카페에서도 이렇게 다양한 결제 방식을 지원한다니. 저는 신용카드를 건넸고 직원은 신속하게 결제를 처리했습니다. 불과 몇 초 만에 말이죠. 여기 영수증과 주문 번호입니다. 준비되면 저쪽 카운터에서 불러드릴게요. 정확히 삼 분 후 제 주문 번호가 호명되었고 저는 완벽하게 준비된 아메리카노를 받았습니다. 미국에서라면 최소 십 분은 기다려야 할 주문이 여기서는 단 삼 분 만에 완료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나중에 알게 된 한국의 빨리빨리 문화였습니다. 카페를 나와 거리를 걷다가 저는 문득 한 가게 앞에 놓인 터치스크린 키오스크를 발견했습니다. 호기심에 이끌려 들어가 보니 그곳은 일종의 패스트푸드 레스토랑이었습니다. 키오스크를 통해 주문하는 방식이었는데 놀랍게도 영어, 중국어, 일본어 등 다양한 언어 옵션이 제공되었습니다. 저는 영어로 설정한 후 메뉴를 훑어보았습니다. 햄버거나 피자 같은 서양 음식이 아닌 비빔밥, 김치찌개, 불고기 같은 한국 전통 음식들이었습니다. 호기심에 비빔밥을 주문했고 역시나 결제는 순식간에 이루어졌습니다. 몇 분 후 제 앞에 놓인 비빔밥은 그야말로 예술 작품 같았습니다. 다양한 색의 나물들이 고슬고슬한 밥 위에 아름답게 배열되어 있었고 가운데에는 윤기 흐르는 달걀 노른자가 놓여 있었습니다. 처음으로 한국 음식을 맛보는 순간 저는 그 복합적인 맛에 완전히 매료되었습니다. 매콤하면서도 달콤하고 고소하면서도 신선한. 그것은 제가 이전에 경험했던 어떤 맛과도 달랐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나오면서 저는 문득 이 나라의 효율성에 감탄했습니다. 모든 것이 빠르고 정확하고 편리했습니다. 디지털 기술은 일상생활의 모든 측면에 완벽하게 통합되어 있었고 그것은 사람들의 삶을 놀라울 정도로 편리하게 만들었습니다. 오후에는 소연과 함께 경복궁을 방문했습니다. 번화한 도심 한가운데 위치한 이 웅장한 궁궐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고요함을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화려한 단청으로 장식된 목조 건물들, 아름다운 정원, 그리고 웅장한 왕의 집무실 근정전. 모든 것이 경이로웠습니다. 이 궁궐은 천삼백구십오 년에 지어졌습니다. 소연이 설명했습니다. 물론 임진왜란 때 불타 없어졌다가 십구 세기에 재건되었지만요. 십구 세기라. 그럼에도 이렇게 완벽하게 보존되어 있다니 놀랍군요. 사실 한국전쟁 때 또 많은 부분이 파괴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물들 중 상당수는 천구백육십 년대에서 칠십 년대에 복원된 것이에요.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정교하고 아름다운 건축물들이 불과 오십에서 육십 년 전에 재건되었다니. 한국인들의 전통 문화 보존에 대한 의지와 기술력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궁궐을 나와 현대적인 서울로 다시 돌아오는 순간 저는 마치 타임머신을 탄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불과 몇 걸음 만에 육백 년의 시간을 뛰어넘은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놀라운 점은 한국인들이 이 두 세계 사이를 얼마나 자연스럽게 오가는지였습니다. 그들에게 전통과 현대의 공존은 전혀 모순되지 않는 일상이었습니다. 저녁에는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를 방문했습니다. 자하 하디드가 설계한 이 미래지향적인 건물은 마치 외계 우주선처럼 도시 한가운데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유려한 곡선과 첨단 엘이디 조명으로 장식된 이 건물은 한국의 디자인 혁신을 상징하는 랜드마크였습니다. 디디피는 이천십사 년에 개장했어요. 지원이 말했습니다. 예전에는 이곳이 낡은 야구장이었는데 지금은 세계적인 디자인 허브가 되었죠. 건물 내부에는 다양한 전시회, 패션쇼, 그리고 디자인 마켓이 열리고 있었습니다. 젊은 디자이너들의 창의적인 작품들, 첨단 기술을 활용한 인터랙티브 아트, 그리고 한국 전통 요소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디자인 제품들. 모든 것이 신선하고 혁신적이었습니다. 한국 디자인의 특징은 전통과 현대의 융합입니다. 한 디자이너가 설명해 주었습니다. 우리는 오천 년 역사에서 영감을 얻지만 그것을 이십일 세기의 감각으로 재창조합니다. 그날 밤 호텔로 돌아오는 길에 저는 한국의 대중교통 시스템을 경험했습니다. 서울 지하철은 그야말로 완벽한 시스템이었습니다. 깨끗하고 안전하고 정확했습니다. 모든 안내판은 한글과 영어로 표기되어 있었고 디지털 스크린은 열차의 정확한 위치와 도착 시간을 실시간으로 보여주었습니다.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은 지하철 내의 와이파이와 지하에서도 끊김없이 작동하는 모바일 신호였습니다. 저는 지하철을 타고 이동하면서도 이메일을 확인하고 뉴스를 읽고 심지어 화상통화까지 할 수 있었습니다. 뉴욕이나 런던의 지하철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죠. 한국에서는 인터넷 연결이 기본적으로 다 됩니다. 지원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지하철에서 와이파이가 안 된다면 사람들이 아마 폭동을 일으킬 거예요. 호텔 방으로 돌아와 저는 창밖으로 다시 한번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았습니다. 첫날의 혼란과 놀라움은 이제 경이로움과 호기심으로 바뀌었습니다. 이 도시, 이 나라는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역동적이고 매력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시간 운영되는 편의점들. 모든 것이 사용자의 편의를 최우선으로 고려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한국의 배달 문화였습니다. 거의 모든 것이 배달 가능했습니다. 음식은 물론이고 커피, 생필품, 심지어 약까지도 앱 하나로 주문하면 빠르게 배달되었습니다. 미국에서는 이런 서비스가 보통 프리미엄 가격을 지불해야 하는데 여기서는 배달비가 거의 없거나 아주 저렴하더군요. 저는 놀라움을 표현했습니다.
네, 한국은 서비스 경쟁이 매우 치열해서 소비자에게 유리한 환경이 조성되어 있어요. 지원이 설명했습니다. 게다가 인구 밀도가 높아 배달이 경제적으로 효율적이죠. 한국 생활 삼 일째, 저는 소연의 도움으로 한국어 학습을 시작했습니다. 한글은 놀랍도록 과학적이고 논리적인 문자 체계였습니다. 한글은 세계에서 가장 과학적인 문자 체계로 인정받고 있어요. 소연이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외국인들도 보통 며칠 만에 읽는 법을 배울 수 있답니다. 실제로 저는 일주일 만에 간단한 간판과 메뉴를 읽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물론 의미를 이해하는 것은 또 다른 문제였지만 적어도 글자를 소리내어 읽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큰 성취감을 느꼈습니다. 한국어를 배우면서 저는 한국 문화에 대한 더 깊은 이해를 얻게 되었습니다. 언어는 단순한 의사소통 도구가 아니라 그 문화의 가치와 사고방식을 반영하는 창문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어의 복잡한 존댓말 체계는 한국 사회의 위계질서와 상호 존중의 문화를 보여주었습니다. 한국 생활 첫 주가 지나면서 저는 점점 이 나라의 리듬에 적응해 갔습니다. 아침에는 근처 카페에서 아메리카노를 마시며 하루를 시작하고 낮에는 다양한 장소를 방문하여 연구 자료를 수집하고 저녁에는 한국의 다양한 음식을 탐험했습니다. 특히 한국 음식은 저에게 큰 즐거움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매운 음식에 적응하기 어려웠지만 점차 그 깊고 복합적인 맛에 매료되었습니다. 불고기, 삼겹살, 비빔밥, 김치찌개. 모든 음식이 독특한 매력을 가지고 있었고 건강에도 좋았습니다. 한국 음식의 특징은 발효식품과 다양한 채소를 사용한다는 점이에요. 한 식당 주인이 설명해 주었습니다. 김치, 된장, 고추장 같은 발효식품은 건강에 매우 좋고 한국인의 장수 비결 중 하나라고 생각해요. 한국 생활 십 일째, 저는 한국의 또 다른 놀라운 측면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찜질방이라는 독특한 문화 공간이었습니다. 이십사 시간 운영되는 이 공간은 사우나, 휴식 공간, 식당, 수면실 등을 갖춘 다목적 시설이었습니다. 찜질방은 한국인들의 스트레스 해소 공간이자 사회적 교류의 장소예요. 지원이 설명했습니다. 가족, 친구들과 함께 와서 몸을 씻고 휴식을 취하고 음식을 먹고 때로는 밤을 새우기도 합니다. 저는 용기를 내어 찜질방을 방문했고 그곳에서 한국 문화의 또 다른 측면을 경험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동일한 찜질복을 입고 사회적 지위나 외모에 상관없이 평등하게 어울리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처음으로 진짜 한국인들의 일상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한국 생활 이 주차에 접어들면서 저는 점점 더 이 나라의 매력에 빠져들었습니다. 초현대적인 기술과 전통 문화의 조화, 효율적인 시스템과 따뜻한 인간미, 빠른 템포와 여유로운 순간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한국의 서비스 문화였습니다. 레스토랑, 카페, 상점 등 어디를 가든 직원들은 항상 친절하고 효율적이었습니다. 손님은 왕이라는 말이 실제로 구현되는 곳이었습니다.
한국의 서비스 문화는 전통적인 정문화에서 비롯되었어요. 소연이 설명했습니다. 정은 인간적인 따뜻함과 유대감을 의미하는데 이것이 현대 서비스 산업에도 자연스럽게 반영된 거죠. 한국 생활 첫 달이 끝나갈 무렵 저는 이 나라에 대한 첫인상을 정리해보았습니다. 한국은 분명 모순된 요소들로 가득 찬 나라였습니다. 전통과 현대, 빠름과 느림, 개인과 공동체. 저는 그날 밤 연구노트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들은 서로 다른 요소들을 통합하여 더 강하고 유연한 시스템을 만들어내는 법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 사회의 어두운 면도 목격해야 했습니다. 빈부격차, 청년 실업, 그리고 끊임없는 경쟁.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한국에 대한 애정을 키워나갔습니다. 한국인들의 강인한 정신력, 끈끈한 공동체 의식, 그리고 미래에 대한 뜨거운 열정. 이 모든 것이 저를 사로잡았습니다. 그동안 저는 쉴 새 없이 돌아다니며 한국 사회의 구석구석을 탐험했습니다. 화려한 서울의 뒷골목, 부산의 활기 넘치는 항구, 경주의 고즈넉한 사찰, 디엠지의 긴장감 감도는 풍경. 마치 다른 시간과 공간 속에 존재하는 듯한 느낌이었죠. 가장 먼저 저를 사로잡은 것은 한국인들의 근면성이었습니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쉼없이 일하는 상인들의 모습은 마치 십구 세기 산업혁명 시대를 연상시켰죠. 그들은 돈을 벌기 위해서만이 아니라 자신의 일에 대한 자부심과 책임감 때문에 열심히 일하는 모습이 참 보기 좋았습니다. 두 번째로 저를 놀라게 한 것은 한국인들의 교육열이었습니다. 한국 부모들은 자녀 교육을 위해 아낌없이 투자하고 학생들은 밤낮 없이 공부에 매달립니다. 그들에게 교육은 단순한 지식 습득이 아니라 더 나은 미래를 위한 투자이자 사회적 성공의 발판이었죠. 세 번째로 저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것은 한국인들의 공동체 의식이었습니다. 그들은 개인의 이익보다 공동체의 이익을 우선시하고 어려운 일이 닥치면 서로 돕고 협력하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마치 하나의 거대한 가족처럼 말이죠. 하지만 한국 사회를 깊이 들여다볼수록 저는 숨겨진 진실들을 발견하기 시작했습니다. 경제 성장의 이면에 가려진 사회적 불평등, 민주화의 그늘에 드리워진 정치적 갈등, 그리고 화려한 케이팝의 뒤편에 숨겨진 젊은이들의 불안과 고뇌. 한국은 겉으로 보이는 것만큼 단순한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저는 한국 사회의 밝은 면과 어두운 면을 모두 보면서 한국이라는 나라가 얼마나 복잡하고 역동적인 곳인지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한국인들이 어떻게 그 모든 어려움과 모순을 극복하며 오늘날의 성공을 이루었는지 궁금해졌죠. 저는 한국의 역사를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고조선부터 삼국시대, 고려, 조선, 그리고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 한국인들은 수천 년 동안 외세의 침략과 지배를 받았고 끊임없이 고난과 시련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끈질긴 생명력과 불굴의 의지로 모든 역경을 이겨내고 자신의 문화와 정체성을 지켜왔죠. 저는 한국의 경제 발전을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의 경공업 육성 정책, 천구백칠십 년대의 중화학 공업 육성 정책, 천구백팔십 년대의 수출 주도형 성장 전략, 그리고 천구백구십 년대의 금융위기 극복. 한국은 정부 주도의 경제개발 계획과 기업들의 혁신적인 기술 개발, 그리고 국민들의 땀과 노력으로 세계 경제사에 유례없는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저는 한국의 민주화 과정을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오월의 광주 민주화 운동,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의 민주화 항쟁. 한국인들은 독재 권력에 굴하지 않고 자신의 자유와 권리를 위해 용감하게 싸웠습니다. 그들의 희생과 헌신 덕분에 한국은 아시아에서 가장 민주적인 국가 중 하나가 될 수 있었죠. 한국은 단순히 경제적으로 성공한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역사적 시련과 외부의 압력 속에서도 자신들만의 독특한 방식으로 번영하고 민주주의를 발전시키고 문화를 창조해낸 놀라운 나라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비밀을 밝히고 싶었습니다. 한국에서 미국으로 돌아온 후 저는 마치 숙제를 덜어낸 기분과 동시에 엄청난 부담감을 느꼈습니다. 한국에서 얻은 통찰들을 하나의 논리적인 틀 안에 담아내야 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밤낮으로 자료를 검토하고 분석하고 글을 썼습니다. 때로는 몇 시간 동안 한 문장도 쓰지 못하고 고뇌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문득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새벽까지 글을 쓰기도 했습니다. 저는 논문에서 한국의 성공 요인을 크게 네 가지로 분석했습니다. 첫째, 역사적 회복력. 한국은 수많은 외세 침략과 전쟁 속에서도 자신들의 문화와 정체성을 지켜왔습니다. 둘째, 교육에 대한 열정. 한국인들은 교육을 통해 개인과 국가의 운명을 바꿀 수 있다고 믿습니다. 셋째, 시민의식과 공동체 정신. 한국인들은 위기 상황에서 놀라운 단결력을 보여줍니다. 넷째, 문화적 융합 능력. 한국인들은 외부의 문화를 받아들이되 자신들만의 방식으로 재해석하고 발전시킵니다. 저는 마침내 제 모든 연구 결과를 담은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논문의 제목은 다소 도발적이었죠. 코리아 시크릿 강대국도 함부로 할 수 없는 나라. 그 제목은 제가 한국에서 경험하고 느낀 모든 것을 함축하고 있었습니다. 논문 발표를 앞두고 저는 엄청난 긴장감에 휩싸였습니다. 제 주장이 학계에서 어떻게 받아들여질지, 언론과 대중은 어떤 반응을 보일지 예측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강대국도 함부로 할 수 없는 나라라는 도발적인 제목은 많은 논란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저는 한국에 대한 연구를 시작하기 전까지 한국이 국제 정치에서 그렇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나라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보낸 시간 동안 저는 한국이 세계 질서에 미치는 영향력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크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한국은 우리에게 끊임없는 도전과 혁신, 그리고 연대의 중요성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한국의 성공은 우리에게 희망을 줍니다. 한국이 해낼 수 있다면 우리도 해낼 수 있습니다. 저는 한국을 연구하면서 세상을 보는 눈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한국은 단순한 국가가 아니라 인류의 미래를 밝히는 등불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한국에 대한 연구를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한국이 세계의 미래를 밝히는데 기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논문 발표 직후 저는 엄청난 양의 이메일과 전화, 인터뷰 요청에 시달렸습니다. 전 세계의 언론들이 제 논문에 대한 기사를 쏟아냈고 학계에서는 제 주장을 지지하거나 비판하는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저를 한국의 영웅이라고 불렀고 어떤 사람들은 저를 미국을 배신한 매국노라고 비난했습니다. 가장 큰 논쟁은 역시 강대국도 함부로 할 수 없는 나라라는 표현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 표현이 지나치게 과장되었다고 비판했습니다. 한국은 여전히 미국에 군사적으로 의존하고 있고 중국의 경제적 압력에 취약하며 북한의 핵 위협에 직면해 있다는 것이 그들의 주장이었습니다. 물론 한국은 강대국들의 영향력에서 완전히 자유로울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자신만의 독특한 방식으로 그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경제적으로는 중국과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면서도 안보적으로는 미국과의 동맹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문화적으로는 전 세계에 한국의 매력을 알리고 있습니다. 한국은 해결해야 할 과제가 많습니다. 한국인들은 특유의 회복력과 창의성으로 이 문제들을 해결해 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한국이 세계의 미래를 밝히는 데 기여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물론 모든 사람들이 제 주장에 동의한 것은 아닙니다. 몇몇 학자들은 제 연구 방법론에 결함이 있다고 비판했고 몇몇 언론들은 제 논문이 한국 정부의 선전 도구로 이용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심지어 제가 한국 정부로부터 돈을 받고 연구 결과를 왜곡했다는 음모론까지 등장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제 연구 결과에 대한 확신을 잃지 않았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직접 보고 느낀 것들을 바탕으로 논문을 썼고 제 주장을 뒷받침할 수 있는 충분한 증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제 주장에 동의하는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졌습니다. 저는 수많은 기자들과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그들은 한국의 삼중 회복력 모델에 대해 더 알고 싶어 했습니다. 일부 기자들은 제 주장이 너무 이상적이라고 생각했지만 대부분은 한국의 성공 사례가 전 세계에 주는 영감에 대해 깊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한국의 성공은 단순히 경제적 성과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것은 위기 상황에서 보여준 회복력, 끊임없는 혁신, 교육에 대한 열정, 그리고 공동체 의식의 산물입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모든 국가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을 제공합니다. 우리는 지금 변혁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글로벌화, 디지털화, 그리고 기후변화 등 다양한 도전 과제가 우리 앞에 놓여 있죠. 이런 상황에서 한국의 모델은 새로운 국제 질서의 방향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강대국 중심의 패러다임에서 벗어나 다양한 국가들이 자신의 고유한 강점을 발휘하며 협력하는 다극화된 세계를 꿈꿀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의 기억이 아직도 선명하게 남아 있습니다.
서울의 화려한 네온사인과 궁궐의 고요한 아름다움이 공존하는 모습, 현대자동차 공장에서 일하는 근면한 노동자들, 그들은 모두 자신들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었고 그들의 에너지가 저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한 번은 한국의 젊은이들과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미래에 대해 걱정하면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있었습니다. 한국은 계속해서 발전할 것입니다. 그들의 긍정적인 에너지는 저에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한국의 이야기는 단지 한 국가의 성공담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류가 직면한 도전과제에 대한 응답이며 우리가 어떻게 공존하고 협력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모델입니다. 한국의 발전을 지속적으로 관찰하면서 그들이 세계의 미래를 밝히는데 어떻게 기여할 수 있을지 살펴볼 것입니다. 그 변화의 중심에 제가 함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특별한 여정을 함께했습니다. 하버드 대학교 에드워드 맥밀런 교수가 한국이라는 작은 나라에 매료되어 기존의 학문적 틀을 깨고 새로운 시각으로 세계를 바라보게 된 감동적인 이야기였죠. 한 학자의 지적 호기심이 어떻게 세계를 놀라게 할 발견으로 이어질 수 있는지, 그리고 그 발견이 우리에게 어떤 희망과 영감을 주는지 확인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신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느낌을 자유롭게 공유해주세요. 만약 이 영상이 유익하고 흥미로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은 더 좋은 콘텐츠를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